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영상 찍는 기준으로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가 어젯밤 열 시 반에 발표가 됐습니다. 예측 수치로는 칠 점 삼 퍼센트로 책정이 됐죠. 최근에 아마존 등 실적 호조로 인해서 기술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다시 높아지면서 비트코인이 반등하기 시작한 것으로 저는 봤었는데, 그렇게 잘 오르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씨피아이가 예측보다 높은 칠 점 오 퍼센트로 발표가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커졌죠. 그러다 보니 기술주의 실적 호조로 투자자들의 자신감이 올라왔고, 그래서 위험자산에도 투자할 수 있었던 건데, 우려가 커지면서 위험자산이 공포심리가 자극되어서 하락한 것 같습니다. 아직 이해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쉽게 설명드리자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물건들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변화를 수치로 나타낸 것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상승한다는 건 같은 물건인데도 저번 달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사야 한다는 거고, 이건 결국 인플레이션의 압력이 커지기 때문에 상황을 잡기 위해서 미국은 금리를 인상시키는 겁니다. 금리가 인상이 되면 시중에 풀린 돈은 줄어들게 되고, 돈이 줄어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생활비 외에 여유자금이 작아지게 되죠. 여유자금이 없다는 건 투자를 할 돈이 없다는 건데, 투자를 할 돈이 없으니까 매수세가 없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은 여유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코인을 매도할 수밖에 없는데, 이 매도를 방어해줄 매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코인 시장에서 금리 인상이네 뭐네 하는 건데, 실제로 발표가 나서 예상보다 높게 수치가 찍혀서 시장가로 다 던지더군요. 근데 나스닥이 개장되자마자 그런 거 없다 식으로 다시 기존 가격으로 반등을 해주는 걸 봤습니다. 금리 인상이라는 건 분명 시장에서 악재로 작용을 합니다. 근데 금리 인상이 지금 현재 시장 가격에 이미 반영이 되어 있는지도 잘 확인을 하셔야 하고, 또 금리 인상이라는 게 무조건적인 가격 하락을 가져올 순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다시 반등을 준 이유는 제가 좀 더 살펴봐야 할 것 같고, 원래는 오늘 종목 추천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지금은 현금 확보가 제일 나은 선택지인 것 같아서 확실하지도 않으면서 추천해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현재 금리 인상 우려로 비트코인 방향이 아직 안 잡혀 있습니다. 비트코인 방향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의 종목 추천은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만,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종목이 나가고 있긴 한데, 유튜브에선 여러분들을 제가 케어해드릴 수 없으니까 오늘은 살짝 관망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은 최대한 현금 확보를 많이 해둔 다음에 확실한 종목이 생겼을 때 그때 크게 먹고 나오는 게 승리인 거지, 뭐 애매한 장에서 지금 뭐 해보겠다고 이것저것 건드렸다간 다 손절 날 수도 있으니까 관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방향이 잡힌다면 흐름에 따라서 한번 추천하는 방향으로 최대한 끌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